100명 기념으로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지금 구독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새롭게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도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보내주세요. 자세하게 보내주는 방법과 내용은 대신 다녀봅니다. 모텔, 호텔, 최텔. 빰빰빰. 자, 안녕하십니까, 모텔 호텔 최텔입니다. <laughs>
드디어 저희가 구독자 100명을 돌파했습니다.
100명을 넘었어요.
10명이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맞아. 그 초기부터 떡상할 가능성을 기다리면서 구독을 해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분들에게 일단 우선적으로 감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일일이 호명하는 시간을 먼저 갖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핸드폰 지금 가지고 있나요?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자, 갔다 오시고, 갔다 오시고, 저는 여기서 여러분께 눈물의 똥꼬쇼 구독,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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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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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좋아요. 수리님, 차스키님, 은리님, 세준팡이, 김광염, 소나타님, 김대현이, 점지천천천정지찬님, 한상철님, 봄다시님, 입시래님, 콩문TV님, 탁송거북이, 탁송거북이님, 메가TV님, 연무님, 자연감님, 팩트탐방님, 아드님, 뿌레TV 부계정님, 오로공채널님, 꼴치키님, 충석아님, 더블지님, 후지기님, 오우리랭님, 수리님, 감사합니다. 자, 지현스 느낀 점 한번 얘기해주세요. 100명이 되기까지 또 우리 지현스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
모텔을 남자 둘이서 들어갈 때마다 그 사장님의 이상한 눈빛을 참느라고 정말 힘들었는데 드디어 100명의 효과를 보니까 이제 좀 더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 걱정들 하지 마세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우리 진짜 많은 거 했어요.
걱정 안 해요.
스파하면서 막 롤링도 추고 막. 채텔. 저희가 또 구독자 100명을 달성하면서 여러분께 왜 이렇게 감사 인사를 찍냐면 고맙잖아요. 감사하고 채널을 파서 저희가 좋아하고 즐기는 모습을 올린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반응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 유튜브 채널의 본질이지 않습니까? 원동력. 100명까지 이렇게 딱 채널의 파워를 키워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고맙습니다. 아, 이것을 돌아다니면 돌아다닐수록 조금 더 많이 돌아다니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거시기 여기 거시기 그런 어플에서 보는 모습과 실제로 가서 보는 모습은 너무 다릅니다. 사진으로 보는 모습하고도 영상으로 보는 모습이 너무 달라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직접 가가지고 조금 더 재미있게 유쾌하게 팡 설명해드리면서 실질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저희가 더 재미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 영상 초기부터 함께 해주신 분들 계시죠? 네, 그분들이 저 혼자 나오는 영상을 봤겠지만 제가 진짜 개심노잼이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재미없을 수가 없어. 저 표정도 엄청 굳어 있었던 거 아시죠? 근데 지금 이렇게 텐션을 높여주고 즐겁게 만들어주고 이 아주 획기적인 썸네일을 만들어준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여기 있는 그 지현스라는 사실. 지현스 여기 셀카. 예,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좋다는 좋다는 좋다는. 자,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100명 기념으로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지금 구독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새롭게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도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보내주세요. 자세하게 보내주는 방법과 내용은 설명란에 저희가 참고를 해드리겠고요. 자, 상은 무엇이냐? 숙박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호텔 숙박.
네, 호텔 숙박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다같이 박수! 후후!
그 자세한 설명을 참고해 주시고 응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저희가 구독자 100명으로서 여러분께 그 호텔 숙박 이용권을 선물로 드리지만 사실 뭐 그렇게까지 또 비싼 건 아닐 거예요. 아닐겨? 아닐 거예요. 낄겨? 아니야, 아닐 거예요.
뭘 낄게요?
<laughs> 자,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구독자가 또 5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고 10,000명이 되고 10만 명이 되면 여러분께 까짓거 뭐 5성급 스위트룸 숙박 이용권을 선물로 못 드리겠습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저는 지금 이거 하는 거 너무 재밌거든요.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1000명이 됐을 때 구독자, 그때는
네. 자, 구독자 1000명이 됐을 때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제가 전신 타이즈를 입고 청계천 1km 경보 한번 하겠습니다.
약속하는 겁니다.
약속입니다. 구독자 1000명일 때 검은색 전신 타이즈를 입고 청계천 1km를 경보하겠다.
최텔 혼자.
최텔 혼자.
오케이.
아니 잠깐만. 아니야. 아니 씨. 네, 오케이.
약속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연스도 빨리 오세요. 같이 인사하게. 그 카메라 들고 오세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모텔 호텔 채텔, 모텔 호텔 채텔, 모텔 호텔 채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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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텔.
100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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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명.
1000명, 5000명, 10,000명, 10,000명, 10,000명. 오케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채텔을 응원해주세요.